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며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30대 초반인 어떤 여자분이 이제 이렇게 공원길을 가게 되었는데 태양이 좀 내리쬐는 쨍쨍 내리쬐고 따스한 봄날에 나이가 지긋이 든 할아버지 한 분이 백발이 성성한 가운데 눈을 쑥 감고 묵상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야, 어떻게 하면 저렇게 평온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분하고 이야기 한번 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그 앞에서 좀 이렇게 약간 머뭇거리고 있는데 마침 그 할아버지가 눈을 떴어요. 할아버지, 하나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내가 보니까 너무 평온하고 행복하게 보이는데 그렇게 장수하고 행복한 비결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이분 하신 말씀이 뭐 별다른 것도 없어. 나는 하루에 담배 3갑 피고 소주 2병 마셔. 그리고 나는 기름진 음식을 참 좋아해. 아, 그래요? 아, 근데 그렇게 먹고도 이렇게 나이가 들 정도로 평온하고 이렇게 건강하십니까? 혹시 나이가 몇입니까? 그랬더니 46살이야. 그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먹고 싶은데 다 먹고 뭐 남이 건강에 대해서 좋지 않다는 거 다 먹으면 남이 볼 때는 평온하고 행복한 것 같아도 속으로 들어가면 다 곪았어요. 우리 삶이 그렇습니다. 남이 볼 때는 지금은 잘 된 것 같고 행복한 것 같지만 들어가 보면 결코 좋은 것도 아닐 때가 많아요. 누구나 다 잘 되길 원합니다. 누구나 다 성공하길 원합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누가 잘 사는 사람이었습니까? 그때는 양적으로 많이 있는 것, 돈도 많이 있고 밥도 많이 먹고 뭔가 양적으로 많은 것이 바로 잘 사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틀립니다. 웰빙이라 해서 많이 먹는 것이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질적으로 잘 먹는 것, 이게 바로 잘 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성도들에게서 잘 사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사는 것이 우리 성도들이 잘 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새벽에 나온 여러분 한 분 한 분 내 인생에 진정으로 성공한 인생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내 인생을 성공적으로 경영할 수 있는가? 오늘 본문은 탁월한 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잠언서 16장 3절 말씀 시작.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그래서 맡긴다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내어 던진다, 굴러 보낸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Share your plans with the Lord 그렇게 되어 있어요. Share your plans with the Lord. 너의 계획을 하나님께 맡겨라. 우리가 하나님께 내 계획을 이렇게 맡기고 나눈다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뭘 할 때 일일이 보고하는 거예요. 여러분 회사에서도요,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일일이 과장, 부장, 사장께 일일이 사인을 받고 나서 행하게 되는 것처럼 내가 어떤 일을 하게 되면 일일이 하나님께 보고하고 하나님의 응답 받고 나서 하라는 겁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됩니까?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지혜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말씀 시작. 마음의 경은 사람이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니라. 아멘. 또 9절 말씀 뭐라고 말씀합니까? 9절 말씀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모든 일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겨야 할 이유는 뭐냐면 내가 아무리 기가 막힌 계획을 하고요, 내가 준비를 철저히 해도 이루게 하심은 하나님이라고 하신 거예요. 내가 아무리 계획을 짜도 하나님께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계획, 내 행사를 여호와께 나누라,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 도와주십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 도와주신 겁니다. 창세기 11장에 보게 되면 노아 홍수 다음에 인간이 번성하면서 뭘 쌓냐면 바벨탑을 쌓았어요. 바벨탑을 쌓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자기들 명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쌓게 됩니다. 두 번째는 흩어짐을 면하자. 멀리 있어도 이 바벨탑을 보면서 모아들면 된다. 얼마나 참 좋은 계획입니까? 이건 나쁜 계획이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인간의 계획도 성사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문제가 생겼어요. 왜요? 하나님 마음에 맞는 계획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언어를 혼잡해가지고 우리 인간들이 더 나누어지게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계획은 좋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타당성 있는 계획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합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그 계획이 아무리 좋고 타당할지라도 그건 이루어지지 않고 말았습니다. 인간적인 면에 볼 때 아무리 그 계획이 좋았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합당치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가정의 자녀를 키우는 문제라든가, 여러분 인생의 배우자를 선택하는 문제라든가, 아니면 여러분 사업을 할 때도 아무리 인간적으로 아름다운 계획을 세울지라도 하나님 마음에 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보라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자기 서재에서 친구와 이렇게 진지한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 어린 딸이 이렇게 줄넘기 줄을 얽혀갖고 왔어요. 진지한 이야기하는 가운데 아빠에게 줄넘기를 넘겨두고 그냥 나갔어요. 아빠는 줄넘기 줄을 받아가지고 진지한 대화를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풀다 보니까 이야기하는 가운데 그 줄을 다 풀었어요. 한참 후에 딸이 왔는데 딸이 풀어진 걸 보고 아빠 고마워요 하고 돌아가는 거였어요. 그때 이 목사님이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성도를 이야기하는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문제를 주님께 맡기십시오. 내 힘대로 안 될 때 주님께 맡기면 주님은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옛날 우리 실타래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어요? 우리 어렸을 때는 실타래가 있었어요. 타래가 있어서 집에 놨는데 이걸 좀 놔두다 보면 이리 방에 뒹굴고 저리 방에 뒹굴고 그러다 보면 얽혀지게 됩니다. 근데 애들은 이걸 풀려다 보면 더 엉켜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 어른에게 맡겨주면 어른 하나하나 한 가닥에서 다 풀려져서 이렇게 조그만 나무에다 말아가지고 그걸 위해서 우리가 실을 풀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애들은 실을 풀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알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얽혀있는 문제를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힘만으로 인생을 살다 보면 더 얽혀져서 어린애가 실태를 더 얽혀진 것처럼 내 삶 더 얽혀져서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자, 성경에 보면 사울왕과 다윗왕의 이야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울왕이 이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게 되는데 자기 힘들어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묻습니다. 하나님 믿는 왕이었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까? 자기 힘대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계획하고 준비해서 하려고 안 되다 보니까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래서 어디로 가냐? 신접한 여인에게 가서 사무엘 선지자를 불러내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다윗 왕은 어떻습니까? 먼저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올라가리까 말일까? 골리앗 가운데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하나님 올라갈까 말까요? 조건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올라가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러면 조건은 안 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면 물맷돌 다섯 가운데 하나를 갖고도 골리앗을 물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기다린다고 하는 겁니다. 때를 기다릴 줄 알게 됩니다. 내 생각과 판단이 앞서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지 못해요. 내 생각과 판단이 앞설 때 우리는 한 걸음 물러나야 됩니다. 여러분, 요즘 하도 자동차 사고 많은데 이 도로에 노란 이 횡단보도에 보면 말뚝이 바닥에 있고 노란 선이 있잖아요. 빨리 가려고 한 발만 더 나가면 항시 사고예요. 근데 뒤로 노란 선 뒤로 물러서게 되면 조금 한 템포 늦은 것 같지만 안전하게 되는 거예요. 기억하셔야 돼요. 내 인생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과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한 템포 늦춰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문제 해결하는 그 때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해라, 때가 되면 내를 높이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를 연단하신 가운데 순같이 쓰임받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보다 더 잘 살게 될 때가 참 많아요. 어떻게 보면 못된 짓 하고 사기치고요, 다 자기 모략과 자기 수단과 방법으로 사는 잘 되게 되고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정직하게 사는데 더 안 된 것 같이 볼 때가 많아요. 낙심하지 마세요. 그럴 때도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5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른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 멸하지 못하리라. 아멘. 피차 손을 잡고 나쁜 일에 계획하지만 벌 멸하지 못한다는 게 끝까지 가봐야 돼요. 다른 사람 끝까지 가봐야 한다. 충성하고 헌신한 여러분 한 분 한 분 지금 더디 간 것 같아도 끝까지 가보면 마침내 승리할 줄 믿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버림받았습니다. 보디발 장군 아내에 의해서도 자기가 오히려 어려운 누명 쓰고 지하 감옥에 빠져. 근데 마침내 어떻게 국무총리 되잖아요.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잘 믿었지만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지켜주시잖아요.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 환경 바라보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산 예수를 바라보게 되면 믿음의 성도의 처음에 고난당했지만 마침내 때가 되어서 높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되게 되었던 것처럼 오늘 새벽에 나서 의지한 여러분 한 분 한 분 주께 내 인생을 맡긴 여러분에게 마침내 때가 되어서 존귀케 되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뭘 맡겨야 되겠어요?
맡기려는데 뭘 맡겨야 되는 겁니까? 오늘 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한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이 행사란 말은 계획을 말하고 있어요. 계획을 맡긴다고 하는 것은 모든 시작을 주님께 물어보고 주님과 의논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을 시작할 때 먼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병원 갈 때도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 또 병원에 이야기했지만은 더 좋은 의사를 만날 수 있게 되고요. 여러분이 어디 가서 뭘 하려 해도 먼저 기도하고 가면 하나님께 그 길에 대해서 길이 열려지게 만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도 바울이 자기 계획에는 아시아로 복음을 전하는데 계속 길 막혀지잖아요. 내가 내 사익을 위해서 하는 것 아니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왜 길이 막혀졌을까? 계속 하나님께 묻는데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 사람 손짓하사 나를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아, 하나님의 생각은 아시아가 아니라 유럽이구나. 방향 틀었어요. 그랬더니 다 준비가 된 거예요. 준비된데 내 생각과는 다른 방법으로 주신 겁니다. 귀신 들려서 점을 치는 여자애를 딱 낫게 해줬더니 그 포주가 고자질 해가지고 고소해가지고 감옥에 흠씬 매를 맞습니다. 내가 귀신 쫓아내갖고 우리 영광 받아야 할 텐데 포주에 의해서 고소당해갖고 매맞고 감옥에 갇혔어요. 근데 바울과 실라가 감옥 가운데 찬송하는 가운데 옥문, 지진으로 인해서 옥문이 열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간수가 자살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여기 있다. 자살하지 말라. 선생님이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 얻겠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너 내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이 간수가 자기 집에서 이 바울을 잘 모시고 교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붙여지지요. 사람 좋은 사람 붙여지지요. 그래서 복음이 증거할 때 흥왕하는 역사가 있었어요. 내 계획은 아시아였지만 하나님께 물어봤더니 그 길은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 그때는 불교가 다 아시아를 점령하고 있어서 거기에 비집고 들어가는 게 어려워요. 여러분, 우리가 자동차 타고 가다 보면 길을 빨리 가야 될 텐데 어쩔 땐 내 마음에 눈이 열려져 있잖아요. 그리 가면 늪이야. 제가 항상 느끼는 게 바로 그거예요. 제가 명성교회에서 이제 여의도 성모병원 우리 교회 집사님이 이렇게 병원에 입원해 있어서 이렇게 찾아가는데, 이게 꼭 그 흑석동 해갖고 동작대교를 해갖고 나오는데, 이거 한강대교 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보니까 막 넘어가면 저긴데 왜 돌아서 가는지 이해가 안 됐어요. 내비게이션이 알려준데 이 아이 내비 고장난 거 아니야? 근데 막 넘어갔더니 뺑뺑뺑뺑 돌아가고 한 30분 돌려보는 거 있잖아요. 눈에 보이는 대로 길 열려진다고 좋지 않아요. 내비가 인도한 대로 전체를 보고 인도한 대로 따라가는 것처럼 하나님 전체를 보고 있는 거예요. 오늘 내 삶 속에 길이 활짝 열린 것 같다고 갔다가는 거기 늪일 때가 있습니다. 더디 간 것 같지만 하나님 믿고 의지하면 내 행사를, 내 계획을 주님께 맡기면 더디 간 것 같아도 잘 되는 은혜가 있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윗은 성전 건축할 때 물어봅니다. 나단 선지자 물었더니 하십시오 했어요. 근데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께 물어봤더니 너는 다윗에게 가서 이야기해라. 넌 전쟁을 많이 해서 피를 흘렸기 때문에 짓지 못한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단 선지자 입장에서는 다윗이 하는 것이 좋아서 하십시오 했는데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다윗은 피를 많이 흘려서 못 짓는다. 그때 다윗이 성전을 멈춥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의 눈과 나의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어요. 만약에 다윗이 나단 선지자 했던 말을 무시하고 성전을 지었더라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내 모든 눈이 여기 있으라 그렇게 이야기했겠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물어보고 나서 했어요. 내 때는 못 지어도 내 아들 때 지었더니 하나님께서 내 눈과 내 마음이 거기에 있어서 다 지켜주고 응답해라 말씀하셨던 겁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됩니다. 내 뜻대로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내 인생이라서 내 뜻대로 하려고 하면 하나님께 기뻐하지 않습니다. 사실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빌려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보고 맡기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것인 나를 잘되게 해줄 줄 믿습니다. 식당에 요새 가면 그냥 신발 신고 가는 데도 있지만 여전히 아직도 신발통에다 넣고 가는 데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마음 편하게 신발 놓고 갑니까? 나는 딱 열어놓고 내 신발 고급도 아니지만 내 신발 내가 나올 때 이거 신발 신고 갈 수 있을까? 생각할 때만 해. 한두 번 겪은 것이 아니거든. 내 것이니까 비록 중고 신발지만 내 것 찾아가는 거지. 관심 갖는 거지. 내 것 아니면 뭘 신경 쓰겠어요. 하나님은 내 인생 나를 위해서 아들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가 희생한 넌 내 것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나에 대해서 관심 많아요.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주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를 주신 하나님이 어찌 그 아들과 더 좋은 걸 주지 않겠냐 했던 것처럼 맡긴 우리에게 하나님 예수와 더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새로운 사업 구상하고 있습니까? 자녀 양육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 만나서 내 인생을 설계해야 될까 염려하십니까? 혹시 여러분 교회 안에서 봉사할 때 무슨 부서를 해야 될 건지 고민하십니까? 하나님께 물어보십시오. 작은 것 하나도 하나님께 깊이 물어보세요. 내 생각 갖고 하지 말고 하나님 이걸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보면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 반드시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새벽에 나온 여러분 한 번 하면 그냥 여러분 잠이 깨가지고 잠이 안 와서 나온 사람 없을 거예요. 분명히 얘기 나올 때는 하나님께 불러서 나온 거지 내가 나와야 되겠다 그런 사람 못 나와. 내 의지 갖고는 절대 못 나와요. 근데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건 하나님께 택하셔서 은혜 주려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걸 하나님께 맡겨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37편 5절 말씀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아멘. 누가 이루시고? 주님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이루시고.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의지하면 하나님께 이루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하고 돌아왔는데 10명의 정탐꾼들은 그들 앞에 메뚜기가 같다, 가지 못한다. 근데 2명의 정탐꾼 여호수아 갈렙은 갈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그는 우리의 밥이다. 그렇게 말하면 선택은 이스라엘 백성이 해야 됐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선택합니까? 10명의 정탐꾼처럼 주저앉았어요. 못 간다는데 선택하고 말았어요. 결국 그들은 40년 광야에 거기에 동행했던 다 죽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차를 타고 갈 때는 이정표를 보고 선택해야 되는데 그걸 지나가 보면 너무 고생하잖아요. 40년 갈 수 있는 땅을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고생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갈 길을 밝혀줄 때 그 길 따라갈 텐데 내 생각 갖고 살다 보니까 결국 고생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선택을 어떻게 하시렵니까? 내 지식 갖고 선택하렵니까? 내게 주신 재능 갖고 선택하시렵니까? 내가 가진 명예와 권력과 물질 갖고 선택하시렵니까? 우리는 말씀 갖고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셔요. 가끔 제가 어떤 권사님들을 만나서 해보면은 목사가 졸다가 이렇게 깬 것 같아요. 권사님 쉬고 있는데 전화해 죄송합니다. 아니요, 성경이 다 끄뻑했어요. 성경은 수면제인 것 같아요. 수면제가 돼서는 안 돼요. 성경 졸리면서 큰 소리 내서 읽어요. 성경이 바로 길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했던 것처럼 주님의 말씀을 갖고 선택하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짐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짐 맡기셔야 할 텐데 아직도 내 짐을 내가 지고 있을 때 얼마나 많습니까? 말씀을 정리하면 여호와 하나님께 내 계획을 맡기면 주님께서 이루신다고 하셨어요. 예, 여러분 계획을 맡기세요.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모든 짐을 주님께 맡기세요. 자녀의 문제, 결혼의 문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기세요. 원수 갚는 건 하나님께 있다고 했던 다윗처럼 그렇게 자기를 죽이려고 고난이 있는데도 다윗은 하나님께 맡겼더니 그 고난의 때가 지나고 나서 가장 영광스러운 왕이 된 게 주님께 만들어 주셨어요. 인간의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택하기 위해서 아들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내주신 하나님인데 그 아들과 더불어서 좋은 걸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남이 볼 때는 멋있는 것 같아도요, 지 생각대로 먹고 지 생각대로 하니까 46세밖에 안 됐지만 80세 되는 할아버지같이 돼버리고 말지 않아요. 80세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머리가 청청하고요, 힘있게 된 것은 선택을 잘한 거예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오늘 결론은 여러분 계획을 주님께 맡기시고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세요. 선택의 기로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시고요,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기세요. 믿고 맡기세요. 요새 짐 맡기는 거 많잖아요. 어떤 분 은행이 금고에다 맡기기도 하는데 거기는 다 뚫릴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 맡기면 해결한다고 하셨어요. 오늘 시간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응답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 시간 주의 삼창을 통으로 기도하겠습니다.